스톤콧.
네, 안녕하세요. 스톤콧입니다. 8월 하면 무엇이 떠오르나요? 저는 무더운 여름과 8월의 탄생석인 페리도트가 생각납니다. 바로 제가 태어난 달의 탄생석이기도 하거든요. 저에게는 더욱 특별한 보석이기도 해요. 오랜 역사를 가진 보석 중에 하나가 바로 페리도트입니다. 기원전 1500년 전 이집트 파라오의 명령으로 홍해에 있는 작은 화산섬 자바르가드 섬에서 노예들이 이 돌을 채광하였다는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호기심이 많은 보석 사냥꾼들이 가끔 이 섬에 들러 과거 채굴할 때 버려졌던 더미를 뒤적이기도 한다고 해요. 또한 용암을 만드는 광물 중 하나로 지구 깊은 곳에서 고온 고압에 눌려 만들어지며 우주에서 날아오는 운석에서 페리도트가 발견되곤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주의 신비를 감추고 있는 페리도트는 오래전부터 지구와 우주의 비밀을 푸는 중요한 단서로 연구 대상이 되기도 했답니다. 페리도트는 자연계에서 산출되는 규산염 광물 중 감람석이라는 광물로서 녹색을 띠는 광물입니다. 색상은 녹황색이나 녹색을 띠는 갈색으로 산출되는데 최상의 페리도트는 진한 녹색에 약간의 황색을 띠는 것입니다. 이 보석은 보통 10에서 15%의 철을 함유하고 있으며 미량 원소로 들어가 있는 니켈과 크롬에 의하여 아름다운 녹색이 풍부해지게 됩니다. 다른 보석 광물들은 여러 가지 색이 있죠. 다이아몬드나 사파이어만 봐도 같은 보석인데 여러 가지 색을 띠고 있어요. 근데 페리도트는 오직 녹색으로만 산출됩니다. 주 산출지는 파키스탄, 미얀마, 브라질, 미국 등이 있으며 최상품의 루비를 산출하는 지역이기도 한 미얀마 모국에서 산출되는 페리도트가 가장 최상품입니다. 고가의 보석이 아닌 중보석으로 금액이 정말 정말 착하기 때문에 데일리 액세서리로 착용하기에 적합한 보석이며 8월의 탄생석이자 결혼 16주년 기념 보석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 페리도트는 어떻게 사용하면 좋은지 알아볼까요? 우선 첫 번째는 반지입니다. 심플하게 솔리테어 밴드에 초록초록한 페리도트를 포인트로 주어 데일리로 저렴한 금액으로 착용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준보석은 비싸지 않은 금액으로 패셔너블한 느낌을 연출하기에 최고입니다. 다음은 심플한 솔리테어 귀걸이를 포인트로 해보시는 건 어떨까 생각합니다. 메인으로도 괜찮지만 사실 메인은 다이아 귀걸이를 하고 서브로 일부 정도의 작은 페리도트 귀걸이를 같이 레이어드해서 하면 정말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외에도 페리도트는 이터니티 링에 많이 사용되곤 합니다. 다이아로 할 경우 금액대가 부담스러울 수 있으나 페리도트 일부는 개당 1만원도 하지 않기 때문에 14K로 세팅했을 경우 80만원 전후의 가격 안으로 제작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페리도트 시세 알려드리고 인사드릴게요.
1부 개당 7,000원에서 1만원 전후, 3부 개당 1만원에서 15,000원 전후, 5부 개당 2만원 전후, 1캐럿 3만원 전후, 5캐럿은 30만원 전후입니다. 이렇게 크기가 커져도 금액대가 높지 않은 중보석. 이번 한여름 8월달엔 초록초록한 페리도트와 함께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다음 시간에도 더욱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톤콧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